11장 다단과 글상자로 신문 만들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 1은요. 편집용지와 다단 설정부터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우리 F7키 이제 첫 시간에 한번 했는데요. 자, F7키를 누르면 편집용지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그 중에서 왼쪽과 오른쪽은 10으로 변경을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릿말은 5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탭키를 누르면 더 빠른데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모양 보세요. 여백이나 신문이기 때문에 아까 제 여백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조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쪽 탭으로 갑니다. 저희가 이제 다단 설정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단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단이라고 보이시죠? 자, 저는 똑같이 할게요. 셋을 갑니다. 그럼 이런 모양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쪽 탭에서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다단 설정을 누릅니다. 자, 여기 보면 단인데요. 자, 여기 단 바로 위에 보시면 여기 다단 설정이라고 보입니다. 이거 누르면 그냥 세 개로 나누겠다는 얘기고요. 위에 거 누르면 이렇게 단 설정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그 중에서 저희는 구분선을 넣을 거고요. 종류는 점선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우스 이렇게 갖다 두시면 이렇게 보여요. 자, 점선으로 둡니다. 자, 그리고 색상은 저희가 노른자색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 자, 다른 건 좀 더 없는 거 확인하시고요. 설정 누르면 이렇게 색상이 노른자색으로 점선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번엔 실습이고요. 글상자를 이용해서 좀 개성 있는 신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을 조금 화려하게 하기 위해서요. 저희가 입력 탭으로 갑니다. 자, 그 중에 가로 글상자라고 보이시고요. 자, 여기다가 커서를 적당하게 위치시키시고, 자, 여러분들은 모양을 드래그 하겠습니다. 이거는 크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조금씩 달라도 됩니다. 자, 이렇게 주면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저는 이 제목에 있는 거를 여기다 갖다 넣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 입력했던 거는 제가 이제 이동하는 것도 같이 해보고 하려고요. 자, 여기를 세 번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화살표 모양일 때 끌고 가면 이런 모양으로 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끌고 들어오면 여기 불필요한 부분들이 좀 같이 들어와요. 자, 이럴 때는 커서 여기다 갖다 놓고 뒤에 거는 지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동을 시키면 되고요. 자, 삽입된 글상자 개체에 저희가 이제 저는 이렇게 했지만 내용을 보통적으로 입력을 합니다. 자, 입력을 하고라고 좀 했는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소프트웨어 워드 프로세서에서 자, 이 부분 아래 부분은 조금 제가 밑으로 내려볼게요. 여기서 이 부분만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엔터 값을 주고요. 자, 이건 모양 적당히 바꾸시면 됩니다. 자, 테두리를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글꼴은 휴먼 엑스포. 자, 이거 입력하실 때 찾기 힘드신 분들은요, hu라고 쓰시면 hu로 시작하게 다 나와요. 자, 그럴 때 휴먼 엑스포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뀝니다. 자, 그리고 글자 크기는 16입니다. 클릭하시고 16. 자, 이렇게 누르면 16으로 바뀌죠. 자, 글자의 색은 루비색입니다. 자, 루비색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렬은 가운데입니다. 자, 드래그 하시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근데 개체를 잡는 게 전 더 편합니다. 조금 이따 테두리를 또 바꿔야 되니까요. 자, 글상자를 더블 클릭 이렇게 하란 얘기죠. 또는 여러분들이 P자 누르셔도 되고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개체 속성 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 탭에 가신 상태에서 자, 여러분들은 본문에서 배치는 어울림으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선 종류는 선 없음. 그리고 채우기 탭에서는 채우기 없음. 여기까지가 저희 4번에 있는 항목이네요. 자, 이렇게 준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으로 변경이 되죠. 조금 멋있죠? <laughs> 자, 이번에는 그림을 삽입하기 위해서 여기 제일 첫 번째 이제 그림을 넣고 싶은 곳에 커서를 갖다 놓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것도 그냥 글자처럼 취급을 하게 되면 여기 현재 보이는 이 너비에 맞춰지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마우스를 문서의 첫 번째 화면으로 이동한 후 입력 탭에 그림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위치가 저희가 지금 여기가 11장이니까요. 위로 올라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11장으로 이동하신 상태에서 자, 요 그림이네요. 자, 문서 그림을 선택하고 문서에 포함할 거고요. 저는 글자처럼 취급을 체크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넣기 버튼을 누르면 요 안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삽입하실 때도 어떨 때는 드래그, 어떨 때는 글자처럼 취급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이 삽입이 됐으면 그림을 클릭합니다. 자, 그래서 그림 탭에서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사 부분을 좀 줘서 약간 모양을 이렇게 제가 좀 딴 걸 눌러줬네요. 이렇게 눌러서 내려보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좀 효과를 주고 좀 약간 멋스럽게 저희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습 3이 될 거고요. 글상자 연결하기입니다. 저는 텍스트를 입력하지 않으려고 지금 저희 이 문서의 뒷부분을 좀 복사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입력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조금 복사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우선 글상자를 삽입해야 되니까요. 입력의 가로 글상자. 그래서 저희가 위치를 똑같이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 너무 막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적당하게 여기서부터 움직여 볼까요? 매체 한 이 정도. 끝까지는 안 갈게요. 여기서 이 정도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요. 자, 다시 한번 글상자를 선택하고요. 저는 여기다 갖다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이따 모자라면 또 키우면 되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상자 두 개를 이제 선택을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글상자를 선택을 하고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글상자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도형 탭이죠. 자, 저희가 색깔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색상을 어떻게 주는지를 여러분이 알아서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연한 올리브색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채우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체 속성을 선택을 할 겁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얘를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우클릭해도 됩니다. 자, 얘를 눌러서 개체 속성 탭으로 가신 상태에서 자, 우선 볼까요? 글 상자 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되겠죠. 자, 이건 뭐냐면 글씨가 상자 안에 너무 빽빽이 들어있으면 좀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백을 주려고 합니다. 자, 여기를 모두에서 하나만 위로 올려보시면 이게 모두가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설정 딱 누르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아직 글씨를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글씨를 입력하고 넣은 다음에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4번에 보면 첫 번째 글상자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도형 탭에서 여기 보면 글상자 연결하기라는 게 있어요. 아이콘이. 얘를 딱 누르시면, 자, 제가 마우스를 이렇게 보세요. 얘 여기 있는 글상자를 여기다 연결하겠다는 얘기예요. 아이콘 보이시죠? 거기를 쿡 누르면 여기다 입력하는 것들이 만약 이 박스가 벗어나면 1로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첫 번째 박스에 커서를 갖다 놓고요. 제가 아까 복사한 게 있었거든요. 붙여넣기를 하면 여기까지 들어가게 게 보이시죠? 보세요. 한컴 오피스에 적용하기. 그리고 제가 여기를 조금 키워보면 보세요. 여기까지 온 게 보이고 이것도 나중에 정렬하면서 위로 보내고 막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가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이렇게 위치만 조금씩 이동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뭐 정렬도 위로 보내고 이런 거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요. 자, 이번에는 Shift 키를 이용해서 두 도형을 선택합니다. 자, 하나 선택되어 있고요. 자, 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왜 하냐면요. 여기 보시면 글씨하고 막 딱 붙어 있고 어울림 아니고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바꾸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개체 속성 탭을 클릭합니다. 자, 기본 탭에 갑니다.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그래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글자 앞으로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울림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울림으로 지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백도 딱 붙어 있는 게 싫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모드를 이 정도. 그러면 자, 설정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어때요? 이렇게 해서 글씨가 비켜지게 되고 어울림으로 가게 되고 이렇게 좀 여백이 들어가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 책에서는 이거하고 한 가지를 더 하고 들어가는데 저는 지금 보려고 먼저 들어왔고요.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개체 속성을 누를 겁니다. 여러분들은 7번까지 다 한 다음에 나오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선을 빼려고요. 자, 그래서 선 탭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종류는 선 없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나요? 어디 볼까요? 우리 아까 제가 이거 키웠을 때 글씨가 중앙에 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글상자에서 위쪽으로 보내주면 돼요. 여기서 글상자를 정렬을 위로 보내겠다라고 됩니다. 자, 설정해 볼게요. 그럼 위로 올라왔죠. 자, 그리고 글자는 9pt로 줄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정도 주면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남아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들은 여러분 잡아주셔서 뭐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적당하게 모양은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11장 다단과 글상자로 신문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